참 예수님 김신부입니다. 오늘 제3권 7장 읽을게요. 제7장 은총을 겸손으로 감춤. 주의 말씀. 아들아, 네 신심의 은총을 감추고 그런 은총을 받았다고 자만치 말며 그런 일을 가지고 말을 많이 말며 또 너무 과장하여 훌륭하게 생각지도 말고 도리어 너 자신을 천히 보고 내가 그런 은혜를 받은 것이 부당한 줄로 생각하여 두려워하라. 이렇게 하는 것이 네게 더 유익하고 더 완전한 것이다. 네 마음에 느끼는 그러한 감정을 너무 믿지 말아라. 이는 오래지 않아 아주 반대되는 정으로 바뀔 수 있기 때문이다. 은총이 있을 때에는 은총이 없으면 얼마나 불쌍하고 궁하게 되는지 생각해보라. 내가 은총이 있어 위로를 받는다고 영신적 생활이 진보하는 것이 아니요, 위로 없이 지내게 되는 때라도 겸손과 극기를 다하고 참고 신공범절에 게으르지 않고 보통 행하여 오는 일과를 궐하지 않음에 특히 영혼의 진보가 있다. 내가 아는 대로, 내가 할 수 있는 대로, 내 힘이 자라는 대로 무엇이나 잘 행하라. 마음이 건조하고 괴롭다고 내 할 일을 소홀히 하지 말아라. 많은 이는 자기 하는 일이 잘 되지 않으면 즉시 참지 못하고 혹 게을러진다. 인생 행로는 항상 사람의 권하에 있지는 않다. 다만 하느님께서는 그 거룩하신 뜻대로 주시고 위로하시니 그 원하시는 때에 그 원하시는 정도로 그 원하시는 사람에게 당신께 합한 대로 하시고 더는 하시지 않는다. 어떤 이는 경솔하기 때문에 신심이 좀 있다고 자기 힘의 부족함을 헤아리지 않고 힘에 넘치는 일을 하다가 실패하였다. 바른 이치를 따르지 않고 다만 마음의 정을 믿었으므로 실패하였다. 또 하느님께서 원하시는 것보다 분수 없이 더 하려다가 급히 은총을 잃었다. 그들은 하늘에 자리를 두었더니 자신이 힘이 없음과 천한 지위를 깨닫게 되었다. 이는 자신이 힘이 없고 궁핍함을 알게 되면 제 날개를 가지고 날지 못할 줄 깨닫게 함이요, 내 깃 밑에 안겨 날아야 된다는 것을 알게 하려 함이다. 아직도 주의 길을 밟는 데 익숙치 못하고 능하지도 못한 사람은 지혜 있는 사람의 의견을 들어 나아가지 않으면 속기 쉽고 상하기가 쉽다. 누구든지 다른 사람들이 경험한 바를 다 믿으려 하지 않고 자기 주견만을 따르고자 하면 그 장래가 몹시 위태하리라.
그 생각을 고칠 마음이 끝까지 없다면 그 장래가 몹시 위험하리라. 자기가 스스로 지혜로운 줄 생각하는 사람은 흔히 남의 지도를 겸손되이 받기를 몹시 꺼린다. 지식의 보배를 많이 가졌다고 헛된 자만을 하는 사람보다는 아는 것이 별로 없어도 마음이 겸손하여 자기를 천히 보는 것이 더 낫다. 내가 무엇을 많이 가져 교활한 마음을 일으키는 것보다는 적게 가지는 것이 낫다. 전에 자기의 궁하던 처지를 생각지 못하고 은총을 잃을까 두려워하는 마음이 없이 지나치게 즐거워하는 것은 지혜롭지 못한 일이다. 또 어떠한 역경을 당하든지 어려운 일을 만나게 되면 너무 실망하는 기분이 있어 나를 의뢰하는 마음이 분수 없이 줄어들고 나를 믿는 마음이 부족하게 되는데 이것도 역시 덕성스러운 일이라 할 수 없다. 평화를 누릴 때 너무 안심하고 있는 사람은 싸움이 일어날 때에는 자주 너무 실망하고 두려워하는 것이다. 내가 항상 겸손하고 너를 미소한 자로 여기며 또 내 생각을 잘 조절하고 지배할 줄을 알면 그렇게 쉽게 위험을 당할 리가 없고 상처를 받을 리가 없을 것이다. 마음에 열심이 날 때 신광이 없어지게 되면 어떠할까 하는 일을 생각해 두는 것은 지혜로운 생각이다. 만일 그대로 신광이 없어지게 되더라도 다시 돌아올 때가 있으리라. 그 신광을 잠깐 없게 한 것은 내게는 주의를 일으키기 위함이요 내게는 영광이 되기 위함에 지나지 않을 줄을 생각하라. 내 뜻대로 항상 잘 되어 나가는 것이 유익하지 않고 자주 이런 시험이 있는 것이 내게 더 유익하다. 무슨 묵시를 받거나 실락이 많거나 성서를 잘 깨닫거나 무슨 높은 지위에 있는 것으로서 공로의 가치를 헤아릴 바 아니요 참된 겸손의 뿌리를 받고 하느님의 사랑이 가득하며 항상 오로지 하느님의 영광만을 찾고 자기를 아무것도 아닌 것으로 생각하여 참으로 천히 보며 남에게도 찬사를 듣는 것보다 천대를 받고 변변치 않게 여김을 당하는 것을 좋아하는 것으로서 공로의 가치를 헤아릴 것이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